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폴라리스AI 오늘자 이렇게 음봉을 길게 만들면서 주가가 장중에 크게 내려왔지만 결국에 아래 꼬리 만들면서 위로 복귀하면서 저점 라인 위에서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걱정을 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폴라리스에이아이에 대해서 대응 방법과 전망이 어떤지를 토대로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폴라리스AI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크게 반등을 해주었는데 왜 이렇게 올라갔는지 먼저 알고 가셔야겠죠. 제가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폴라리스 쉐어테크라는 기업이 엔비디아 인셉션 프로그램에 선정이 되면서 회원사가 됐다는 기사가 보이실 겁니다. 이 폴라리스 쉐어테크 같은 경우에는 폴라리스 오피스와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지분 대부분을 확보하고 있는 폴라리스 그룹주의 계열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이 계열사가 아직까지 상장이 되어 있지 않는 계열사가 엔비디아의 회원사로 선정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 엔비디아라는 글로벌 기업의 핵심 프로그램의 회원사로 선정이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엔비디아와의 협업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보유하고 있는 폴라리스 쉐어테크라는 자회사나 마찬가지인 회사가 엔비디아의 핵심적인 파트너사로 등록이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엔비디아와 관련된 핵심적인 재료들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이 에이아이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기업이 엔비디아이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와 국내에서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는 가장 큰 수혜주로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반등을 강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오늘 주가가 이렇게 크게 빠지면서 저점 라인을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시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음봉을 길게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거래 대금이 엄청나게 말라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들어왔던 거래 대금들이 아직까지 전혀 이탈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고요. 지금 과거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이렇게 작년 말부터 들어왔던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한 이후에 수급이 빠지지 않은 채로 주가가 조정을 받을 당시에 거래 대금이 말라 있으니까 이렇게 재료가 터지면서 다시 한번 수급 들어오고 주가가 반등한 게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즉 여러분들이 주식을 보실 때는 지금 들어왔던 이 수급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들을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폴라리스AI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달할 수밖에 없는 에이아이 산업의 국내 핵심 대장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주가가 빠질 때 거래 대금 없이 저항 라인을 깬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오히려 전 고점 라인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반등한 이후 고점을 찍고 주가가 빠졌던 강한 저항을 받았던 이 삼천 원대 라인이 지금부터는 가장 큰 지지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하는 시점에도 결국에 이 삼천 원대 오니까 윗꼬리 달면서 저항을 받았던 강한 저항 라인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 삼천 원 위로 확실히 뚫고 올라온 이후부터는 이 저항 라인이 지지 라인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삼천 원대라는 강한 지지 라인을 밑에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지지 라인을 깨고 내려오더라도 삼천 원 부근까지 내려온다면 여러분들이 당연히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폴라리스에이아이에 대해서는 앞으로 이번 팔월까지 일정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크게 보자면 두 가지 재료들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팔월까지는 홀딩 유지하셔야 되는 거고요. 다만 이렇게 일정이 확실히 정해져 있더라도 주식이라는 게 돌발적인 악재에 대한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켜고 폴라리스AI 관련 핵심 재료들에 대해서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는지, 그리고 이 폴라리스에이아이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섹터 전체적으로 지금 분위기가 어떻게 잡혀가고 있는지, 새로운 일정들이 어떻게 되는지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도 절대 없습니다. 지금 이 폴라리스에이아이에 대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팔월까지 일정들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지금 폴라리스AI 대응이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 일구공사 번으로 폴라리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팔월까지 정리되어 있는 일정뿐만 아니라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링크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일정에 대해서 미리 알아두시고 실시간 대응에 대해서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폴라리스에이아이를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으시기 때문에 주주님들과도 여러분들이 소통을 하면서 대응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팔월까지 일정들이 두 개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폴라리스AI 한 종목만 팔월까지 바라보면서 기다릴 수만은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매일같이 여덟 시 반부터 방송을 켜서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이 폴라리스 에이아이처럼 눌림 구간에서 잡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 단타 종목 노브랜드 알려드렸죠. 알려드릴 때 오늘 신규 상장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에서 시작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 하시면서 단타 관점으로 제가 대응 도와드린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언제 문자를 보내드렸는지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월 이십삼일 오늘 장 전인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문자 주셨던 이백팔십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보내드렸고요. 제가 지금 홈페이지 들어와서 로그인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결국에 이 노브랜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삼만 오천 원 밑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시가 매수 이후 신규 상장 종목이기 때문에 장중에 칠십 퍼센트가 넘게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급이 확실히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할 수 있는 여러분들 물량의 호가가 변하지 않는 종목으로 알려드리면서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아홉 시부터는 여러분들이 매수 이후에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에 어려움을 겪으실 일도 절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매도 타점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 수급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되고 이렇게 단타 매수할 종목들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매매 기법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매일같이 단타 매매를 대응하기는 시간이 좀 모자란다 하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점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알려드리고 있죠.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이 정황에 대해서 모두 체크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 눌림 가격대 밑으로 주가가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낮고요. 재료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 에이치비엠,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고요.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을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기사가 노출이 되었을 때 국내 반도체 시장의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제 앞으로 저점에 있는 이 종목이 이렇게 핵심적인 재료들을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점에서부터 기사가 노출이 되었을 때 앞으로 이 반도체 핵심적인 섹터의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여기 보시게 된다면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재료들이 노출이 되었을 때 강하게 수급을 끌고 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수급에 대한 확인까지 모두 끝낸 상태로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스윙 종목뿐만 아니라 단타 종목들로 실제로 계좌에 수익을 찍어가는 이런 경험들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여러분들이 스윙 혹은 단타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스윙, 단타 모두 보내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거기 때문에 특히 최근에 매수를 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스윙 종목들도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